야, 내 숭림사 가서도 저런 환타스틱한 벌 받았어. 근데 하나 알려줄게. 너 야밤에 구멍가게에서 빵 하나 샀는데 빵이 부패됐어. 본사에다가 전화 안 했대서 네가 가게 없애고 거기다 캐지 했냐 안 했냐? 골프 파는지 했어 안 했어? 에? 너 돈 있다고 과부 했냐 안 했냐? 그래 승질 부리냐? 에? 한나라당 네가 지금 계모냐? 에? 양심 가져 이 넋 빠진 세계. 왜 부모 육을 파서 먹여? 왜 육을 먹이냐 네가? 사람 죽은 몸을 왜 먹여 네가? 저승가래? 한나라당 너 같은 것들 안 믿으면 돼. 왜 저승가래? 노무현, 노무현 깡패. 내가 네 십으로 보여? 집 뺏었으면 그만해야지. 노를래? 정상으로 보이냐? 내가 노무현 살아생전에 처음으로 갈치됐어. 양문이 갈치. 아상, 아상, 아직도 노무현 시다발이여? 어? 네가 전쟁했어. 야, 집 뺏겨서 담배 하나 폈어. 뭐 네 관이냐? 네가 나를 의심하여? 너 나한테 승질 그만 부려. 알았어?